알았어. 됐다. 정확하게 9등분이야. 그럼 이제 접은 선을 따라서 자르기만 하면. 자, 여기 뽑기 종인 완성이야. 아, 그치만 원대가 목숨을 잃게 된 건 하필 화장실 조사를 맡은 사람이 원대였었고 그걸 제비 뽑기로 정했기 때문이잖아. 그리고 정경이가 수상한 소리를 확인하러 갔다가 샤워실 앞에서 죽은 것도 그래. 어떤 조가 확인하러 갈지 사탕 케이스로 정하자고 말한 건 선호 너였잖아. 선호야, 그만하고 이제 나와. 그렇게 혼자 서재에 틀어박혀 있지 말고 다 같이 있는 게 더 안전하잖아. 아무도 네가 범인이라고 정말 의심 안 하니까.
당연히 난 아니지.
혁이가 나한테 먼저 헤어지자고 했었어. 망가진 몸으론 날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고 말이야. 다 같이 혁이한테 사과했는데 넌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.